좀 복잡해. 지금은 안 움직인 거야. 오늘도 치킨.
짝이 안 맞네.
맞아. 목말라.
여기는 유동성 비율이 146% 좋습니다. 이게 더 낫겠다. 소파 내일 버린다. 웃고.
왜 그리 하노 이거?
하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미리 맡기신 고객님, 자, 두 번째 식혜 맡기신 고객님, 자, 네 번째, 자, 바구니에다가 샐러드 맡기신 고객님 가져가시기
그러면 매운맛. 먹어봐, 그것도. 5개요. 골라보세요.
송이버섯이 요새 못 구해, 없어서 못 구한다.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고객님 신속하게 잘.
송이버섯이.
좀 복잡해. 지금은 안 움직인 거야.
안 돼, 나왔잖아, 이미.
싫어. 집에 가. 오늘도 치킨, 내일도 치킨, 오늘 내일 다 치킨.
짝이 안 맞네.
누나.
보험업대 행사해서 14,985원. 이제 외국산인데 하루만 일찍 갔더라면 1,200원대에 살 수 있었던? 오.
끙끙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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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끙끙끙끙. 뭔데?
영포터널.
아, 저 위로 가만히만 있자.
저건 사자.
맞아. 목말라.
우리 김치랑 라면 매운 찜에 스낵면. 잠깐만 일라고.
어때? 오므라이스. 게보린 하나만 주세요. 게보린이요. 참치 데리야끼 구이. 완전 땡볕. 어우. 새마을금고는 6개월 단위로 이거를 올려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2023년 12월 기준이 됩니다. 현재는 이렇게 쭉쭉쭉쭉 다 안 봐요, 저는. 쭉쭉쭉쭉 <laughs> 내려서 여기 이런 거 봐요. 뭘 보냐면 유동성 비율, 그래서 이제 100%가 넘는 게 좋거든요. 얘는 83%. 그리고 연체 얼마 정도 되는지 이거 퍼센트지 보고요. 이렇게 보면은 아래에 이렇게 등급이 나와 있습니다. 청담동은 3등급이네요. 저는 3등급은 좀 피하고 있습니다. 1등급이 최고 좋고요. 못해도 2등급 정도로 높은 이율의 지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유동성 비율이 146% 좋습니다. 연체율이 4.6%. 작년 대비 2.21%가 상승을 해서 연체율이 좀 높은 편인데 등급은 2등급입니다. 여기는 하양동 새마을금고. 이거는 아이스크림인가? 하나는 아이스크림인데 빠삐꼬. 하나는 빠삐꼬. 이것도 간장이랑 제육이랑 불고기.